엄마표 초등수학, 오늘은 삼 학년 나눗셈을 알기 쉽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오십오 나누기 삼을 계산하기를 합니다. 우선 나누는 수가 기준이 돼야 되겠죠? 그러면 나누는 수가 한 자리이기 때문에 나누어지는 수도 한 자리를 봅니다. 나눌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네, 없죠. 왜? 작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작기 때문에 두 자리를 봐야 됩니다. 두 자릿수를 보고 이제 삼 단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. 삼 단에서 이십오 가까운 수 몇이 있을까요? 네, 삼, 팔에 이십사가 됩니다. 그래서 이십사를 빼줬더니 일이 됐죠. 어, 그런데 또 나눌 수 있어요? 없어요? 네, 작기 때문에 나눌 수 없기 때문에 그 다음 숫자 오가 내려옵니다. 그래서 십오, 삼 단에서 십오가 되는 수 몇이 있을까요? 네, 삼, 오, 십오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몫은 팔십오가 되겠습니다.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을 계산해 보세요. 백오십육 나누기 칠이 됩니다. 여기 옆에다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오십육 나누기 칠이 됩니다. 여기가 한 자리이기 때문에 한 자리를 봅니다. 근데 칠보다 일이 어때요? 작기 때문에 나눌 수가 없죠. 그래서 두 자리를 봐야 됩니다. 그럼 칠 단에서 십오가 되는 수 뭐가 있을까요? 네, 칠, 이, 십사가 됩니다. 그러면 빼주죠. 십오에서 십사를 빼주니까 일이 되겠고, 또 나눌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네, 나눌 수 없어요. 그래서 그 다음 숫자 육이 내려옵니다. 지금 칠 단에서 십육 가까운 수 이밖에 없죠. 그래서 칠이 십사. 그래서 빼주니까 몇이 돼요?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답을 적을 때 어떻게 적냐면요. 여기 있는 몫을 먼저, 먼저 적어줍니다. 그래서 이십이, 나머지가 있죠. 그래서 나머지 몇이 됩니까? 이가 됩니다. 만약 나머지가 없으면 이십이만 몫만 적어주면 됩니다. 그 다음 문제 삼백십구 나누기 삼입니다. 여기 옆에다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십구 나누기 삼입니다. 한 자리죠. 나눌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네, 나눌 수가 있어요. 똑같거나 클 경우에만 나눌 수가 있는 거죠. 삼 단에서 일밖에 없죠. 삼, 일은 삼이 됩니다. 빼주니까 영이 되고 그 다음 숫자 이제 일이 내려오는 거죠. 나눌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네, 나눌 수가 없습니다.
근데 여기서 보면 차이점이 있습니다. 어떤 차이점이 되냐면요. 어, 나눌 수 없으니까 지금 이제 그 다음 숫자 구가 내려오는 거죠. 그런데 지금 일 자리에 있는 몫의 자리가 어때요? 비어 있죠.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? 영으로 채워줍니다. 다시 한번요. 지금 나눌 수가 없을 경우에 그 다음 숫자가 내려오는데 지금 여기 나, 나누는 수의 그 위쪽에 몫의 자리가 비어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? 영으로 채워줍니다. 영으로 채워준 다음에 여기서 친구들이 항상 영을 채워주는지 안 채워주는지 어, 헷갈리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. 여기를 실수하지 않고 잘 풀어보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삼 단에서 식구가 되는 수 몇이 있을까요? 네, 삼, 육, 십팔. 그래서 몇이 돼요? 빼주니까 일이 됩니다. 여기에 목 백육이 되고 나머지 몇이 됩니까? 나머지 일이 됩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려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